절대 압출을 하면 안됩니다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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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명심하고 기억하세요 여드름은 언제 압출을 해야되냐면 안녕하세요 살라임의 강원장입니다 여름철에 가장 고민하는 게 피지 분비량이 너무 많아서 모공이 넓어지는 경우 여드름 때문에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드름을 손쉽게 응급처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좀 알아야 될게 있어요. 여드름에 보면 구진이라는 단계가 있어요. 염증이 시작되는 단계죠. 그쵸? 약간 조직이 부어있고 열감도 느껴지고 붉고 만지면 아파요. 근데 그 단계에서는 조직이 부어있잖아요. 그 모공이 약간 피지가 나오는 게딱 막혀 있어요. 그래서 그 상태에서 내가 아무리 압출을 해도 여드름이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. 사람들이 여드름이 만져지고 신경 쓰이면 무조건 잡아 뜯고 보는 거예요. 아, 못 이기고 막 짜는 거죠, 그렇죠 출혈이 되거나 진짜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단지 조직만 더성장이할 뿐이거든요. 통증이 있고 약간 열감이 느껴지고 조직이 약 부어있는 상태에서는 절대 압출을 하면 안 됩니다. 절대, 절대, 절대. 꼭 명심하고 기억하세요. 여드름은 언제 압출을 해야 되냐면 그 단계가 지나고 하루 이틀 정도, 정도 지나면 약간 농이 보이기 시작하고 통증이 줄어요. 그리고 당연히 열감도 좀 줄어든 상태가 되거든요. 그때 압출을 하셔야 잘 깨끗이 나와요. 적은 압으로도 여드름 압출이 가능하니까 당연히 여드름에 의한 세포침착이라든지손소도 뭐 당연히 적게 생기겠죠. 몇 가지 준비물이 있어요. 이게 어떤 거냐면 인슐린 니들이거든요 보통 어, 당뇨 환자들이 어, 그 혈당을 측정할 때 쓰는 바늘인데 이거 인터넷으로 구매 가능하거든요. 알코올 솜이 필요하고요. 티바에이 크림하고 어, 항생제 연고인 크레, 크레오신 용액이 있어요. 이걸 좀 구비를 해두고 있어요. 사실 이 스티바 A는 어, 유튜브를 통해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진 어, 제품이기도 하잖아요. 그렇죠 근데 사실 스티바 A는 어, 좀 피부가 두껍고 피지량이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소량 썼었을 때는 크게 부작용을 못 느낄 수 있긴 하긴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부작용을 좀 많은 약제입니다. 생각보다 얘가 좀 각질층을 과하게 탈각을 시키잖아요. 그로 인해서 건조함을 많이 느끼게 되고, 자외선도 굉장히 조심해서 발라야 되는 그런 약자이거든요. 저도 한 3, 4년 전쯤에 이 스티바 A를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며 한번 써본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걸 발랐을 때 너무 건조하니까 잔주름도 많이 생기고, 그리고 얼굴이 굉장히 붉어졌어요. 스티바이를 얼굴 전체에 도포하지 않고 면봉에다가 조금씩 찍어서 여드름에만 쓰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항생제를 쓰면 도움이 돼요. 오늘 기억해야 될 거는 딱두 가지밖에 없어요. 여드름을 짤수 있는 단계는 어떤 단계냐면 통증이 그리고 살짝 농이 보이는 그 단계에 여드름을 압출을 해야 색소침착이라든지 그리고 흉터를 남기지 않는다 이걸 잘 기억하시면 될것 같고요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내도록 하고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고 어, 그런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